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화솔루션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제 금일 기준 자 12% 상승세를 자 보여주고 있는데, 자, 월봉상으로 보시면은 자, 지금 현재 상단 매물 구간이 35,000원대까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좀 더 상승의 가능성은 열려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영상 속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될 제 테마 내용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내용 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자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자, 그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 볼 거예요. 자, 옆에 보시면은 자, 우리나라 코스피 차트가 보이실 텐데, 자, 우리나라 증시의 자, 이 특징과 정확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오늘자 다시 한번 더 반등세를 잘 보여주고 있지만, 자, 이 개파락 구간까지 현재 올라왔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뭐 할 수밖에 없다? 자, 꺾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꺾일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이 관세 관련해서 안정화되어가는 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더 강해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자, 아직까지 자, 글로벌 경기가 안정화된 게 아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경기 전망이 지금 역대급으로 안 좋고 IMF 때도 자, 이렇지가 않았다라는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현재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고점을 높여가요. 증시가 상승할 만한 자, 그런 모멘텀은 사실 없어요. 자, 이 관세 같은 경우도 단기 이슈에 불과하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뭐가 많습니까? 자, 파랑색 캔들이 많습니다. 자, 파랑색이 많다는 얘기는 자, 이런 음봉이 많다는 얘기죠. 자, 언제나 자, 이렇게 출발하는 가격이 높고 자, 마감하는 가격이 이렇게 낮다란 얘기예요. 자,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장중에 단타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매번 거래하다 보면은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다. 자, 어찌 보면은 너무나도 당연한 결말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까? 자, 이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근데 이 정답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만 있다면은 자, 여러분들이 원치 않아도 자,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만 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통상 세 종목씩 자 드리고 있는데 자, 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월 24일 오후 2시 49분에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한국선재를 드렸는데요. 자, 매수가는 항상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의 매도라면서 자, 모두가 똑같은 수익을 얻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매수와 매도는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하느냐. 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 철저하게 이슈 분석을 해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까지 공을 드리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매수를 해야 되나, 자, 이상한 종목은 아닐까, 자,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무리 바쁜 분들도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한국선재자 분봉을 보시면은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오늘자 24%대 상승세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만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24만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이러한 수익이 절대로 운으로 나온 게 아니다. 자, 제가 이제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저랑 같이 하시기만 하면은 자, 누구나 얻어갈 수 있는 합리적인 수익이라는 겁니다. 자, 저랑 같이 종가로 거래하시면은 통상적으로 하루에 10에서 15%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무리 수익이 안 나와도 평균적으로 10% 이상씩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고, 자, 여러분들이 이제 매일같이 100만원씩만 자, 거래를 진행하시면은 자, 한 달이면 얼마가 쌓입니까? 자, 200만원 자, 이상이 쌓인다. 자, 이 금액으로 자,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 난 종목들 많이 있잖아요. 자, 이런 종목들 자, 비중 덜어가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이렇게 확보된 현금으로 자, 다시 한 번 더 이런 종가 베팅 자, 이 금액을 늘려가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딱 두 달만 하시면 됩니다. 두 달. 자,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 최소한 본전 이상 될 거다. 자, 이건 제가 자신 있게 좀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한화솔루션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종가로 드렸는데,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아침 시가 변동성에 배당하면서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한화솔루션의 자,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15%대 상승이 나왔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15만원의 수익이 나오게 된 거죠. 자, 이런 수익 누구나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이슈 분석 철저하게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저랑 같이 매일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종가 거래만 잘 진행하시면은 자, 대박 수익도 충분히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자, 제가 평균적으로 10에서 15% 정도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거래를 하셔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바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씩 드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부담이 되시면은 한 종목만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심지어 100만원 안 하셔도 됩니다. 10만원만 넣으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타를 하시면은 자, 고점에 물릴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합니까? 계속해서 관망을 하죠. 그러다 보면 마이너스 20% 금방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종목을 또 매수하고 같은 패턴이 계속 반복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악순환에서 벗어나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바뀌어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제가 LS 일렉트릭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슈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할 필요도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LS 일렉트릭 자, 시가 변동성 자, 8.3%대가 나와줬습니다. 자, 이 종목은 물론 다른 종목들보다 약간 약소합니다. 자, 그래도 절대로 적은 수익이 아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넣으셨다라고 했을 때 8만원의 수익이고, 자, 제가 이거 안정적으로 매일같이 얻어갈 수 있는 합리적인 수익이다라고 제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20일이면은 자, 요것만 해도 여러분들 160만원이에요. 160만원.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가기에는 충분한 자금이다. 자, 그리고 이 LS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제가 바닥 구간에서 드렸기 때문에 자, 누구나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매수할 수 있었고, 바닥에서부터 상승세가 나온 거기 때문에 자, 모든 사람이 매도 타이밍 놓칠 일도 전혀 없다. 자, 이런 종목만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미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이미 200% 300% 올라간 종목, 자, 이런 거 안 드려요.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그냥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 저랑 같이 딱 두 달 정도만 하시면은 자, 누구나 계좌 수익 한 번에 바꿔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을 해야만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세 종목 다 안 하셔도 된다. 한 종목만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100만원 투자까지 안 하셔도 됩니다. 10만원만 해보셔도 되고 더 나아가서는 10,000원씩만 넣어보셔도 돼요. 자, 물론 이런 LS 일렉트릭 같은 종목은 20만원 이상일 때만 매수를 할 수 있겠죠. 자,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세 종목을 다 안 해봐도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매수할 수 있고 누구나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작업 저랑 같이 딱 두 달 하시면 충분해요. 누구나 여러분들의 계좌 다시 한 번 더 본전으로 바꿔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5073-3571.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다시 한 번 더 약세로 변할 가능성이 높다. 자, 우리나라 증시가 안 좋아질수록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 빠르게 기회 잡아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영상 하단에 제목을 보시면은 자, 핸드폰 번호, 자, 링크가 있습니다. 자, 그냥 이거 클릭하시면은 자, 편하게 문자 전송 가능하니까 자, 아자라고 꼭 남기셔가지고 자, 이 종가 베팅방 꼭 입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1차적으로 하단에 29,000원 말씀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좀 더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하단에 27,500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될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100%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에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100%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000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7,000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10에서 15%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